잎꽂이의 변신은 무죄. 전에 제가 한번 영상을 올렸을 때 잎꽂이는 아니에요. 정말 힘들어요. 너무 시간이 오래 걸려요. 하고 했었는데 반전이에요. 제가 카랑코에 잎꽂이와 산세베리아를 잘라서 흙에 잎꽂이로 심어 놓았는데 세상에 이렇게나 성장하는 모습을 봤어요. 너무 신기, 신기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이 통에 심어 놓았던, 잎꽂이에 놓았던 통이 너무 이제 꽉, 꽉, 꽉 차서 이제는 화분에 옮겨 심고 있어요. 잎꽂이 해볼만 해요. 잎꽂이가 이렇게 성공할 줄은 정말 몰랐어요. 처음에 잎꽂이를 해놨을 때 아무런 변화도 없고 기다리는 게 너무 힘들었거든요. 그런데 어느 순간에 삐죽삐죽 잎사귀가 나오기 시작하더니 잎꽂이 해놨던 것은 사그러들면서 그 옆에서 작은 잎사귀들이 나오는 거예요. 작은 것 보고 너무 신기했는데 또 시간이 좀 지나면서 물 주고 햇빛 쐬주고 했더니 이렇게 하나의 큰 개체로 성장을 했어요. 그래서 오늘은 작은 화분에 카랑코에하고 산세베리아를 심어보고 있어요. 너무나 볼수록 신기합니다. 아, 그런데 이 모종삽 소리하고 흙 섞, 흙 섞는 소리가 너무 시끄럽다. 좀 조용했으면 좋겠는데 내 목소리보다 이 흙 섞는 소리하고 달그락달그락 하는 소리가 너무 시끄러워요. 어떡해요. 그래도 내 목소리는 계속 나간다는 거. 카랑코에, 우와, 이 뿌리에 흙 달린 거 봐요. 이거 너무 싫었어요. 튼튼하게 잘 자라줘서 너무 고맙고 이것을 예쁘게 심어서 몇 개월이면 꽃을 피웠으면 좋겠어요. 흙을 담는 손길이 분주하네요.
잘 심겨져서 잎꽂이에 이렇게 큰 식물을 내주었던 것처럼 이 화분에서도 잘 자라서 꽃도 피고 가지도 많이 치기를 이 주인 기다린다. 알겠지, 카랑코에? 흙을 촘촘히 촘촘히 넣어주고 겉에 있는 흙은 손으로 도닥도닥 다듬어줘요. 얘가 키가 커가지고 흔들흔들거리고 중심을 잘 못 잡아서 이제 중심 잡기 위해서 겉흙을 눌러주고 또 화분을 흔들흔들 해서 흙에 비어있는 곳이 채워지도록 해주면서 흙을 더 부어주어요. 그리고 너무 흔들거려서 안 듣겠기에 또 나무 막대를 꽂아주면 지지대가 되어서 더 안정적으로 잘 자랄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카랑코에, 어, 넌 너무 예쁘다. 지지대가 있어서 좀 안정적이지? 와, 이곳에 풍성한 것 좀 보아요. 하나, 둘, 셋, 넷, 여러 개죠. 음, 흐뭇해요. 그리고 산세베리아도 카랑코에와 똑같이 마사토를, 굵은 마사토를 이렇게 넣어주고
며칠 걸린대.
또 가는 마사토를 흙에 섞어서
뒤에 사람들 많지.
카랑코에처럼 심어줬어요. 그리고 잘 자라고 키가 무럭무럭 크라고 물도 주고 또 사랑해 하고 한마디 말도 해주었답니다. 안 그래도 화분 덜그럭덜그럭 거리는 소리 시끄러운데 옆에 또 식구들 대화하는 소리까지 참 <laughs> 조용하지가 않네요. 이해해 주세요. 잎꽂이 강추 강추예요. 전에 잎꽂이 정말 아닌 것 같아요 라고 했던 말 취소하고 잎꽂이 몇 개월만 잘 기다리고 물 조금씩 주고 희망을 가진다면 정말 예쁜 개체가 생기는 것을 알 수가 있답니다. 강추, 강추입니다.